네, 안녕하세요. 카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 볼 주제는요, 이 사업하시는 분들의 매력에 대한 것인데요. 주로 남성 사업가 분들의 매력에 대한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관찰한 이 사업하시는 분들의 매력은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이분들은 굉장히 돈을 쓸 때 잘 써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사업을 하니까 어쨌든 벌이가 월급을 받는 급여 생활자보다는 평균적으로 사실 많기는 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돈이 많으니까 잘 쓸 거다, 그렇게 단순하게 또 생각할 문제는 아니더라고요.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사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돈도 중요하지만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 누구보다 사람의 마음을 사는 것의 중요함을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살 때 가장 유효한 것이 그 사람에게 너그러운 태도를 보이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 사람을 잘 대해야 한다라고 느끼면은 그 사람에게 정말 잘 베풀고 잘 써요. 사람한테 박하게 굴지 않아요. 막 요만큼 이런 거 손해 안 보려고 다 이제 나누고 따지고 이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느끼기에 소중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은 정말 확실하게 대접을 하는 편입니다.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소비 패턴을 보면은 그 가치 소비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느끼기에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돈을 쓰지 욕망 소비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욕망 소비는 그거죠. 우리가 흔히 배고플 때 쇼핑하지 말라라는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물건을 사게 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욕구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갈증이 느껴지고 허기가 느껴질 때, 그럴 때 불필요한 물건들을 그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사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돌아보면은 잘 사용하지도 않고 집만 차지하고 자리만 차지하는 애물단지로 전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자기가 필요한 물건, 자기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거, 가치 있다고 여기는 거를 제값을 주고 적당한 데 필요할 때 사지, 필요하지도 않는 물건은 언젠가 필요할 거야 이러면서 싸니까 이러면서, 또는 어 이거 예쁘니까 그냥 뭔가 사고 싶어 라는 생각에 그냥 확확 사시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분들은 그러니까 사실 돈이 생겼을 때 홀랑홀랑 써버리는 거는 사업가들이 아닙니다. 좀 어중간하게 애매한 사람들이 이렇게 욕망 소비를 많이 해요. 진짜 사업가들은요, 돈 씀씀에 있어서 굉장히 철두철미해요. 그렇다고 해서 이들이 막 자린고비다 이런 건 아닌데 써야 할 때와 쓰지 말아야 할 때를 확실하게 구분한다는 거예요. 그냥 어, 난 돈 많으니까 그냥 펑펑 써야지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신다는 겁니다. 네, 첫 번째 특징이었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특징으로는 발전적이고 또 미래지향적이에요. 음, 그도 그럴 것이 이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어쩔 수 없이 사업을 하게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를테면은 더 이상 직장에 다니기가 어려워서 사업으로 내몰린 경우를 뜻하겠죠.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이제 나오게 돼서 작은 가게를 하게 됐다던가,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제외하고, 이렇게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젊은 나이에 사업을 시작한다는 게, 그러니까 제가 본 사례 같은 경우는 직장을 꽤 괜찮은 고액 연봉을 받는 직장을 선택할 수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창업을 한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그런 위험스러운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게 바로 미래지향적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가치만 놓고 보면 고액 연봉을 주는 직장에 취직하는 게 맞아요. 거의 한 백 명한테 물어보면 구십오 명 그렇게 답할 거예요. 취직하라고. 그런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생각을 다르게 해요. 그러니까 현재 가치만 보면 그게 맞는데 이분들한테는 미래의 어떤 가치가 더 훨씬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의 범인들이 보지 못하는 아주 넓고 큰 시야에서 생각을 한다는 거죠. 미래지향적인 시각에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가 손해를 봐도 어떤 risk taking을 과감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사업가들의 매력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대범함이죠. 왜냐하면 보통의 저 포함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risky한 선택을 할 엄두를 잘 내지를 못하죠. 이분들은 확실히 미래지향적입니다. 지금 현재의 관점이 아닌 앞으로의 관점에서 좀 큰 그림을 보면서 생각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고요. 또한 제가 언제 이분들이 미래지향적이라고 느꼈냐면은 어, 한 번은 제가 좀 속상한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속상한 일이 있어서 그거를 토로를 했어요. 제가 그 속상한 일 때문에 거의 한 일주일 정도 마음을 좀 앓았어요. 그러니까 끙끙댔거든요. 근데 그 사업하시는 분한테 넌지시 이렇게 내가 이런 일이 있는데 너무 속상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거였어요. 아, 진짜 속상하겠네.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신경 쓰이고. 근데 그거 더 이상 너가 취할 만큼 다 취했고 조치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냐. 어, 그러면은 오늘까지만 슬퍼하고 그냥 흘려버려 이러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일상이 위기의 연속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업이라는 게 잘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되게 돈 많이 벌고 되게 으리으리하고 되게 있어 보이고 이런데 정작 그 안에 생태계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매 순간순간이 치열함의 연속이에요. 그러니까 생존 경쟁의 한 가운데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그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야 할 의사결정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분들이 매사 모든 순간의 의사결정을 다 올바르게 내리지는 않았겠죠. 뭐 슬픈 일도 있었을 거고 후회되는 일도 있었을 거고 배신도 한번 당했을 거고 판단 착오도 많았을 거예요. 근데 그럴 때마다 과거에 내가 했던 선택에 대한 후회와 미련에 빠져서 시간을 흘려보내고 거기에 얽매여 있고 스트레스 받고 전전긍긍하면요, 앞으로의 사업을 이끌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요, 멘탈 관리를 되게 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의식적으로 이렇게 딱 지나간 일은 지나간 대로 그냥 흘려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분들은. 왜냐면 내가 지나간 일에 얽매이면 앞으로의 의사결정을 현명하고 제때 바르게 처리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의 일에서 교훈을 얻을 건 어때? 거기에 너무 얽매여가지고 전전긍긍하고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아, 사업하는 분들한테 배울 점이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걸 저는 느꼈어요. 그러니까 소시민들, 저 포함해요. 소시민들은 어떻게 보면은 너무 지나간 부정적인 사건들에 얽매여서 막 자다가도 그것만 생각하면 막 벌떡벌떡 일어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의식적으로 딱 그 신경의 스위치를 딱 그냥 꺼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세요, 보면은. 왜냐면 그런 거에 얽매이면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시간이 곧 돈인 사람들이에요. 그 일 분 일 초가 정말 소중한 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신의 시, 이런 정신 에너지를 소모하는데 별로 시간을 쓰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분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미래지향적인 거죠. 네, 어, 일 편 영상은 이 정도로 갈무리를 할게요. 네, 다음 사업가분들의 매력 이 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